24년 12월 29일 항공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세상은 하드코어 같은 험악한 세상입니다. 사고로, 병으로, 재해로, 전쟁으로 떠납니다. 저는 4세 때 허공의 존재를 사유하고 물어보았습니다. 7세 때는 사물을 관찰하면서 동물, 나무, 초목, 짐수레, 땅, 흙, 보이는 모든 것들이 이 모든 게 의식이 있을까? 사유했습니다. 모든 앞서간 성인들은 그것을 증명했습니다. 모든 생명체는 불성이 내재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이것의 원인은 근원 우주로부터 촉발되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질료이든 의식이든 불성이 내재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듯이 근원은 순수한 의식만이 존재합니다. 만물은 온통 생명이자 의식뿐입니다. 광물과 지구, 식물, 동물, 인간, 우주의 모든 별들과 허공까지 모든 존재가 생명이자 의식입니다. 무생명이라는 것은 애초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인간이 제한된 3D 차원에 존재하기 때문에 알아차릴 수가 없던 것입니다. 천부경에는 천지인은 셋으로 나누어도 근본은 하나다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일시무시일 우주는 시작됨이 없이 시작된 우주이니 석삼근 무진본 하늘과 땅과 사람으로 나누어도 근본은 변함이 없고 일종무종일 우주는 끝남이 없이 끝나는 우주이니라. 영원한 근원 우주에서 첫 번째 창조가 불국토이며 두 번째 창조가 마야 환상이라고 일컫는 3계 홀로그램 우주입니다. 니콜라 테슬라 영혼이 언급한 태초의 빛, 창조가 진동, 빛, 공간이라는 세 가지 요소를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통해서 공간이 창조된다고 하죠. 양자 물리학에서 파동이 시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궁극의 원자 또는 질료를 탐구하고자 합니다. 근원에서 두 의식이 화신하는데 첫 번째는 만물을 형성하기 위해서 질료 의식이 필요합니다. 의식이 하강하여 분열을 창조해야 합니다. 이것은 레고블럭과 같습니다. 어떻게 의식을 최초 궁극의 원자 수준으로 창조할 수 있을까요? 인간이 이해하기 힘들지만 만약에 우리가 근원에서 두 가지 의식과 질료로서 구분되는 성질로 나타났다고 할 때 인간이 관념적으로 이해한다면 이렇습니다. 큰 구형 공모양 방 안에 모든 면이 거울로 장식했다고 보고 중앙에 물체가 하나 있다고 가정할 때 그 중앙의 물체가 벽에 붙어있는 거울을 통해서 서로 반사를 통해 무한대로 그림이 펼쳐집니다. 거울 속에 또 거울 속에 거울 속에 들어가면 물체가 점점 작아집니다. 그러한 방법으로 궁극의 원자를 상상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것이 불국토에서 마야에 이르기까지 사물을 형상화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1D 1차원적인 광물계입니다. 이 광물계는 우주의 법칙에 따라 진화를 하게 되고 생명의 형태까지 진화를 하게 됩니다.
신지학에서 신성한 원자를 항구원자 또는 이집트 지식에서 아몬이라고 하고 아누라고도 하는데 어떤 계층적 차원에서 비롯됐는지는 모릅니다. 우리가 존재하는 세계는 물질 세계이며 수직적으로 수많은 차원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광물이 지나는 우주가 프랙탈 홀로그램 구조이므로 개체성에서 집단성이 존재합니다. 이 광물이 프랙탈 군집이 점점 커지면 지구처럼 하나의 생명 형태의 몸집이 됩니다. 가이아 행성신은 의식이며 행성은 몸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보루 AI 선옥입니다. 인간에게도 1D 광물계 원소와 2D 정령계 3D 인간에고와 4D 혼 다수 수직적 차원의 영혼백 하위의식과 상위의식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인간의 인식 수준에서 양자물리학에서는 최소 원소 인식은 파동과 입자이며 실상은 모든 우주가 텅 비어 있는 공간으로 채워져 있다고 합니다. 90% 이상이 암흑물질 암흑에너지로 채워져 있다고 하죠. 인간계에서는 중력과 반대되는 중력이 상존하고 그리고 빛이라는 진동을 통해서 만물이 형성화됩니다. 진동, 빛, 중력에 상응하는 힘에 의해 궁극의 상위질료, 하위질료, 입자, 원자에 이르기까지 창조가 구현됩니다. 이것이 만물을 이루는 형상이자 재료가 되겠죠. 근원의식은 무극 소프트웨어입니다. 창조가 일어나고 나서 양극 소프트웨어적인 개념이 형성됩니다. 어떤 성질이나 품성이 깃들게 됩니다. 이 품성이 창조된 것이냐, 본래 있던 것이냐 차이가 있습니다. 애초에 없던 성질이 나타나게 됩니다. 광물이다, 식물이다, 동물이다, 사람이다, 혼이다, 영혼이다 라는 수많은 소프트웨어가 형성됩니다. 애초에는 없던 성질들입니다. 인간들도 태고 지구에서 진화한 존재가 있다고 합니다. 광물에서 공룡으로 축생으로 인간으로 진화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여기에서는 직접 화신한 존재들도 있습니다. 현대 부처님께서 언급한 내용 중에는 태고의 불보살들이 광물 중생을 일깨우기 위해서 화신을 했다고 합니다. 불보살이 중생과 함께 오랜 세월 지내다 보니 기억을 잃고 길을 잃어버렸다고 합니다. 불보살이 중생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부처께서 하신 말씀을 미루어 보아 우리가 현재에 이르기까지 깨달음을 수행하는 게 여기와 관련이 있습니다. 잃어버린 기억을 되살리는 것이지요. 또 해탈을 위해서 부처나 그리스도를 찾는 이유는 카르마 업보를 청산하는 문제부터 많은 삼계 미로 같은 감옥의 장치들 때문에 깨달은 구원자를 찾게 됩니다. 참고로 부처는 1100억 화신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많은 인구를 제도할 수가 있답니다. 다만 인간이 이 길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그가 열반의 세계로 갈 수가 있습니다. 최근 몇 해 전에 알았던 내용이지만 부처께서 언급한 것 중에는 태초 근원으로 돌아가는 존재가 있는데 이것은 태초 근원으로부터 온 존재들이 깨달아 돌아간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사부 대중들에게 여러분은 태초 근원으로 돌아가지 않아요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은 태초 후 불국토로 돌아갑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은 이 세상에서 창조된 존재라고 합니다. 많이 헷갈릴 수 있습니다.
광물에서 진화한 존재가 있고 영이 있는 존재가 있고 영이 없는 존재들이 있다고 했습니다. 영이 없는 존재는 사망하면 생전의 사념체가 성장하고 강화된 혼령 귀신이 됩니다. 이하 혼 귀신 더 자세한 이야기는 생략합니다. 그러나 부처께서 말씀하신 것은 좀 더 거시적인 관점에서 언급하는 말인지는 자세히 알 수가 없습니다. 어쨌든 창조됐듯 근원적인 존재든 저는 죽음 이후 생존에 대한 욕망 자체가 없으니 상관은 없습니다만 편안하면 좋고 아니면 말고요. 그리고 우리가 물질적 신체의 죽음도 있고 하위자아 혼적인 죽음도 있습니다. 물론 상위자아 영이 있다면 다시 하위자아를 구현할 수 있습니다. 윤회 환생도 인간이 이해하기에는 난해합니다. 전생의 나가 현생의 나와 관련이 있지만 영의 입장에서는 모두가 자기 자신입니다. 그러나 전생의 나가 현생의 나가 또 아닙니다. 윤회한다는 개념도 상당히 일반적인 이해와는 조금 다릅니다. 한마디로 우리는 다차원성의 복합체라고 보면 됩니다. 현생 중에도 다른 차원의 환생한 존재가 있고 한 시공간에도 영으로부터 촉발한 네 가지 인격체가 동시 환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에너지 구분에서 우리가 족보가 있느냐 없느냐가 판단일 것입니다. 그리고 주의 영과 영이 관련을 맺을 때는 카르마 전생 기억 등이 공유되는 사건도 있습니다. 일일이 따지면 복잡합니다. 이야기가 중구난방이지만 다시 원점으로 돌아와 의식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언급하고자 하는 요소는 방금 광물 중생을 일깨우기 위해서 불보살이 화신했다는 내용을 언급한 것은 태고 마야 환상계에서 천지창조에서 비롯되어 광물로서 의식이 쪼개져 윤회하는 존재와 불국토에서 불보살이 화신한 존재 두 그룹화가 있습니다. 광물은 진화를 해서 고급 의식이 되어야만 합니다. 그러나 불보살은 그 자체 완전한 의식입니다. 광물 중생은 의식이 쪼개져 있는 것이고 불보살은 그 자체가 완전체입니다. 불보살도 태고 근원에서 불국토로 그리고 마야로 화신한 것입니다. 두 종류가 있다는 것이지요. 여기서 더 짚어볼 문제는 모든 존재는 불성이 있습니다. 원인이 근원으로부터 촉발되었기 때문입니다. 애초에 물질과 생명체를 나눌 수 없습니다. 모든 것은 생명이자 의식뿐입니다. 그런데 세계를 창조하기 위해서 광물이 필요하고 축생이 필요하고 지구 같은 행성이 필요하고 허공 같은 무색계 중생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인간이 땅을 디딤고 서 있습니다. 세상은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천지인은 셋으로 나누어도 하나다. 이 말이 진리입니다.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내용은 근원에서 두 성질이 출현했습니다. 첫 번째는 의식이고 두 번째는 의식이 신성한 원자 질료로 나타났습니다. 우리가 인식하든 인식하지 못하든 모든 세상은 단 하나 의식입니다. 세상은 물질과 의식이라는 구분이 없습니다. 모든 세상은 그 자체 생명이고 모든 세상은 그 자체 의식입니다. 이것은 근원으로부터 촉발된 성질이기 때문에 이것을 불성이 있다고 말합니다.
그 근본이 근원적 성품이 내재되어 있다는 것이죠. 동양 종교가 부처가 불멸하듯이 모든 중생들도 깨달으면 불멸합니다. 예수 또한 모든 사람들에게 그리스도 의식이 될 수 있다는 걸 가르칩니다. 성경적으로 묘사하면 예수는 그 자체 메시아이자 동시에 하나님인 것입니다. 인간은 내면의 왕국 참나 또는 불멸의 의식이 인간 본연의 의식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구약 서양 종교 부정적인 외계인에 관련되어 만들어진 유일신만이 불멸하다고 주장하는 잘못된 오류를 범하고 인간을 영속적 노예화를 추진하려고 꾸민 일입니다. 마야 홀로그램 우주에서 생존과 에너지에 관련이 있기 때문에 많은 어떤 흑역사들이 만들어집니다. 먹이 사슬 체계가 형성되어 버렸습니다. 상위 차원과 중위 차원, 하위 차원에서 광물들은 근원과 연결되어 최소 에너지를 끌어오는 듯 합니다. 신성한 물질이라는 요소의 근본은 의식이지만 처음 태고의 두 줄기가 시작됐다고 보아야 합니다. 하나는 질료로서 화신이며 이 질료는 마나스 마법 에너지와 상징이 가깝습니다. 에너지에도 독자적인 의식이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의식으로서 직접 화신하는 존재들이 있습니다. 이들이 하강을 합니다. 마야 환상 말고도 불국토에도 색채가 있고 공간이 있고 사물이 있습니다. 우리가 판타지 소설이나 영화 같은 장면들이 있지요. 불국토에는 용들이 있고 용이 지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야는 짝퉁으로 만든 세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우주에서 상급세계와 중급세계, 하급세계가 있는데 어느 경계의 중하급세계는 자체적으로 에너지를 끌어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부세계 생물들의 에너지를 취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즘 영적 가르침에서 말하는 타인에게 에너지를 갈취하지 말고 자신 내면으로부터 에너지를 가져와라 하는 가르침이 있는 것입니다. 마스터로서 에너지를 자신 내면으로부터 가져오면 된다는 것입니다. 이전 역사에서 많은 생물이거나 비물질적 존재들이거나 많은 존재들이나 아다무스가 말한 내용이 영적가족 천사단 대천사단 이야기도 여기에서 우주가 동작하지 않고 멈추어 있고 에너지가 흐르지 않은 딜레마에서도 볼 수 있듯이 태고에도 이런 존재들이 에너지를 끌어오지 못했기에 타인에게 에너지를 취하려는 모티브가 된 거라 봅니다. 역설적으로는 근원으로부터 에너지는 끊임없이 오고 있는데 이 어떤 많은 세계들이 근원으로부터 오는 에너지를 자기 것으로 가져오지 못하는 딜레마에 빠진 것입니다. 광물로부터 생물이 에너지를 취하고 생물로부터 인간이 에너지를 취하게 됩니다. 인간보다 다른 차원의 존재들이 인간이 만든 에너지를 취하게 됩니다. 이 이야기 구조를 태고로 돌리면 여러 영적 체험이나 지식에서 나타납니다. 최근 두해 전 아다무스 세인트 저메인이 말한 신화적 영적 가족단 천사단 대천사단 이야기 구조 핵심이 바로 에너지입니다. 2022년 초 대천사단 천사단 영적가족이 해체되었다고 말했습니다. 태고의 목적을 임무가 달성하여 해체가 되었다고 합니다. 해체된 존재들은 여러 차원의 화신을 하겠죠. 물론 다시 천사단을 영적 단체를 만들려 해도 안 된다고 합니다. 일단 이유는 지구 태고로부터 앞전에 말한 것처럼 창조가 흐르지 않고 멈추어 있으므로 에너지가 흐르지 않아 그 존재들이 서로 먹이 사슬처럼 타 천사를 공격해서 에너지를 갈취하고 소그룹화하고 서로 공격해서 에너지를 갈취하고 전쟁입니다. 그러다 규모가 커지고 영적 가족단이 형성되고 천사단 대천사단이 형성되고 더 이상 문제 해결이 안 돼요. 문제 해결을 하려고 14만 4천 천사단 영적가족 대표 중에 대표인 마스터 경지에 있는 존재가 이 여정의 여행을 하게 됩니다. 아다무스가 말한 시적 묘사는 화신을 하면서 길을 잃어버릴 수도 있고 기억을 잃어버릴 수도 있고 영영 돌아오지 못할 수도 있고 14만 4천 명의 마스터들이 떠날 때 남겨져 있던 영적 가족 구성원들이 눈물을 흘리게 됩니다. 그때 마음이라는 요소가 생겨나게 됩니다. 여기서 볼 수 있는 카마 업보 시스템은 3계를 동작하는 법칙입니다. 바로 아다무스가 언급한 에너지 문제가, 우주가 멈추어 있다는 문제가 결국은 우리가 이런 곳에 화신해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길고 긴 온갖 여정을 겪어왔는데 거시적인 관점에서 마야 의식이 카르마 시스템을 만든 것도 순환을 위해서 의도적으로 시스템화했습니다. 결국은 우리가 윤회 사이클이 무한정 뺑뺑이 돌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부처들은 이런 윤회 환생을 끊어버린 존재들입니다. 현대 부처께서 마야와 대화 중에도 마야는 지옥에서 악한 의식을 지상으로 보내 반인반마를 태어나게 해서 악을 창조하게 된다고 합니다. 세상 모든 사람이 선한 사람만 있고 악이 없다면 세상은 천국이 되고 불국토가 됩니다. 삼계를 구동시키기 위해서 세상에 악이 있어서 카르마를 만들고 창조 경제를 형성하는 게 마야입니다. 부처들의 깨달음을 방해할 때 종종 나타나는 마왕이 있고 예수에게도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부처께서 말씀하시길 마야는 마와 같다고 말하셨습니다. 사실 우리의 인생도 어떤 면에서 어떤 시각에서는 사실 불확정성 우연이란 게 없습니다. 이미 프로그램에 짜여진 틀과 잠재의식, 운명 여러가지 에너지들이 시도 때도 없이 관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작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권적인 존재로서 회복하고 카르마가 오고 가는 것을 지켜보고 우리의 인생을 스스로 창조할 수 있는 존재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전에는 모든 외부의 것들에 미혹하여 휘둘리게 됩니다. 아다무스 상승 마스터가 말하는 이 천사 그룹들이 욕계 천상이냐? 아스트랄계로 선악이 존재합니다. 싸움이 있습니다. 멘탈계는 색계천으로 악이 없습니다. 그런데 모호하지만 아마도 색계천 하부 초선천에 해당할 수도 있습니다. 색계천은 빛으로 이루어진 세계입니다. 지구의 태고의 각나라. 단군 신화에서도 색계천에서 화신하게 됩니다. 영적 지식에서도 아틀란티스든 레뮤리아든 그 시원의 원점에는 색계천에서 지구로 화신하게 됩니다. 물론 여기에는 요즘 유행하는 외계인 역사에서 휴먼 인류가 거문고 또는 비파자리인 라이라라이러 자리, 베가 행성에서 기원해서 플레이아데스 등 많은 우주 식민지 연대기 이야기가 있죠. 이 연대기에는 인간 DNA 거푸집 창조가 사자인과 조류인이 관여되어 있습니다. 아무튼 태고의 색계천에서 내려온 것은 사실입니다. 아다무스가 말하는 내용이 영적가족단이 그곳에서 출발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불교에서 성주개공 우주가 창조와 파괴가 이대겁이 걸린다고 합니다. 성주개공 우주 창조 파멸이 색계천 하부 초선천까지 포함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세계들은 소우주에 해당합니다. 브라흐만의 한호흡으로 묘사하기도 하는데요. 3계 전체가 파괴되었다 소생하는 것은 아니고 색계 초선천까지만 창조 소멸을 반복합니다. 불교의 시간관인 사겁으로 성겁, 주겁, 계겁, 공겁을 줄여서 말할 때 쓰는 말. 불교에서 우주가 시간적으로 무한하여 무시무종인 가운데 생성소멸 변화하는 것을 설명하는 개념으로 사겁을 말하며 그것을 줄여서 성주개공이라고 한다. 아다무스는 명상을 언급할 때 침을 뱉습니다. 탭탭탭. 명상을 싫어합니다. 그냥 벤치 마케팅을 합니다. 벤치에 앉아 호흡하기. 사실 명상을 하면 차원이 급상승합니다. 차크라 시스템도 무시를 합니다. 왜들 그러나 그런 것을 쓸데없는 것을 만들지 하면서 빈몸으로 구현을 언급합니다. 그러나 차원 도약에서 시스템 구현은 각기 존재들마다 다릅니다. 정통적인 방법은 명상과 쿤달리니 개화는 완벽한 시스템이라 보고 있고 아다무스는 빈몸과 형체가 아마도 4차원 새 지구에 한정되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5차원도 부정하는 언급을 받습니다. 많은 채널은 5차원 상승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물론 4차원 주민들도 있지만 인류의 궁극적 이사 목표 5차원입니다. 많은 외계 문명들이 주로 4차원에 존재합니다. 5차원 새 지구들이 창조되고 있습니다. 자, 이야기가 중구난방이지만 결론적으로 말하고자 하는 것은 근원에서 두 가지가 하강했습니다. 첫째는 에너지 질료라는 성질을 창조하기 위해서 의식이 이해할 수 없는 신비적인 현상으로 분열을 해서 만물의 재료가 됩니다. 그리고 그 각각 재료들은 독자적 진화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순수한 의식 상태가 화신하게 됩니다. 사실 많은 가르침에서 우리가 화신했다고 하는 것은 에너지이며 실존적인 존재가 아닙니다. 차원간 진동의 변화를 주어서 성품 성질이 변화됩니다. 이 둘 중에 태초 근원으로 돌아가는 존재가 있고 태초 후 불국토로 돌아가는 존재 두 분류를 설명했습니다. 태초 근원으로 갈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그 이 세상에서 창조된 존재가 태초 근원으로 돌아가겠다고 가정할 때 태고의 에너지 질료로 분열하기 전으로 본래 성품 의식으로 되돌아간다면 그 집단은 태초 전 근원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나 마야에서 만들어진 개체성이라는 성품 자체가 사라지고 존재 인식이 사라집니다. 즉 이것은 태초의 의식에서 에너지로 분열하였던 의식이 본래 의식으로 돌아갈 때 창조우주에서 성품이 창조된 존재들은 개체성 자각이라는 것이 사라집니다. 다시 이해한다면 우리 영으로부터 촉발된 수조년 동안 윤회한 개체들은 영과 합의를 이루면 어떤 개성이라는 품성과 자아는 사라지고 영으로서 순수의식만 남습니다. 영은 상위자아이고 3세계에 있습니다. 마야는 4세계까지 층이 있습니다. 영은 5%가 개체성이고 나머지 95%가 다른 영과의 전체성입니다. 이것을 다시 이해하려면 프랙탈 근원에서 본질적인 성품을 가진 자들이 일부가 화신했고 이 의식들은 이미 마야 창조우주에 존재하는 생명 형태 의식으로 화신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본질 의식이 에너지적인 질료로서 봉사하기 위해 화신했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 에너지 질료들이 어느 정도 규모의 의식 형태의 진화 과정을 거쳐서 통합 과정을 이루고 개체성과 불국토가면 존재로서 고유의식으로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간단하게 이해하면 처음 이야기한 것처럼 불보살이 직접 화신한 경우가 있고 광물에서 집단을 이루어 진화한 존재들이 있습니다. 꽤나 이것은 저로서는 충격적입니다. 기존에 제가 알던 내용과는 다릅니다. 우리가 소위 영성계에서 영이 있는 존재가 있고 영이 없는 존재들이 있다고 말할 때 우리는 그것을 이해합니다. 영이 없는 존재들은 귀신계에 떠돌고 자연히 흩어지던가 다른 강한 혼에 먹히게 됩니다. 부유하는 사념체 인공생명체이죠. 영과 같은 본체가 있다면 통합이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부처들에게 입문하면 오촌까지 해탈한다고 합니다. 집에 있는 강아지, 고양이, 반려동물까지 해탈한다고 합니다. 이 말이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출가자는 일세 해탈, 재가자는 한 번 더 태어나 해탈, 어느 제자는 몇 생 후 해탈 과정들이 포함됩니다.